자, 오늘 음 이제 장 마감이 됐죠. 자, 제가 요즘 이제 조선주만 파고 있거든요. 조선주만 파고 있는데 한화오션이 오늘 많이 올렸죠. 지금 조선주들 다 많이 올렸죠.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다 올라갔죠. 코스피부터 삼성전자부터 시작해갖고 오늘 트럼프의 이제 뭐 관세 유예 조치로 뭐 미국 나스닥부터 시작했고 다 이제 폭등을 했죠. 근데 내일 금요일이죠. 내일 금요일 장에서는 조금 이제 초반에 조정이 있을 걸로 보여요. 그러니까 조정이 좀 나왔다가 그 다음에 다시 들어올릴 걸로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조선 삼 사가 다 비슷할 거예요. 같은 패턴으로 움직이니까. 그리고 삼성전자도 요 패턴으로 움직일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예상하는 건 장 초반에 좀 지지선 이 정도까지 내려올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칠만 초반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끌어올리는 그림으로 보이거든요. 이게 이제 조선주들 다 그렇고 삼성전자도 끌어내릴 겁니다. 초반에 끌어내렸다가 좀 이제 말아 올릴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은데, 어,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지금 계속 앞으로 상승할 걸로 보고 어, 팔만대 초반까지는 올라갈 겁니다. 저는 한 이 정도까지 팔만 삼천 원 정도까지 올라가는 걸로 보거든요. 어, 원래 저번에 저는 여기를 저점으로 봤었어요. 여기. 예, 여기 요거를 저점으로 봤다가 한번 당했죠. <laughs> 한번 더 뺄지는 몰랐죠. 여기서 많이 속았을 거예요. 근데 여기도 이제 지지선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확실하죠. 여기 지지선이 조금 애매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왜 여기를 지지선으로 봤냐면, 설마 여기까지 내리겠나, 여기는 너무 뻔한 지지선이거든요. 음, 이렇게 내리면은 다 들어오죠. 다. 예, 개미들이 다 들어와 버리죠. 여기서 매, 매수를 하죠. 이런 데서 내리고 올려야 어, 타점이 안 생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약간 트릭을 쓸 거라고 봤는데 결국은 그냥 딱 지켰어요. 여기까지. 예. 지지선까지 정확하게 빼주고 지금 들어 올리고 있죠. 예, 딱 지키겠다는 거네요. 그러면 내일은 정확하게 좀 뺄 거예요. 빼고 시작할 겁니다. 내일 차트 예상이에요. 예, 조금 빼고 칠만 원 초반까지 빼고 다시 좀 이 정도까지 들어, 들어 올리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 이제 계단식으로 계속 올라가겠죠. 예, 이런 식으로 조금 뺐다 올렸다 뺐다 올렸다 하면서 지금 팔만 삼천 원, 저는 이제 팔만 삼천 원 정도까지 올리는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서 저는 이제 저항 맞고 좀 떨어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조선 삼 사들이 패턴이 서로 비슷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뭐 삼성중공업, 그 다음에 뭐 현대중공업도 다 이제 비슷한 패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도 이제 비슷하게 움직이는 걸로 보여요.
자, 앞으로 주식 어, 제가 이제 공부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어, 당분간 좀 많이 알려드릴게요. 여기서 저도 좀 실패를 보면서 <laughs> 저점을 조금 높게 잡아갖고 아, 조금 약간 멘탈이 붕괴됐었는데, 아, 여기서부터 차트를 정확하게 지켜주네요. 그러니까 저는 세력들이 조금 더 트릭을 쓸 거라고 봤어요. 트릭을 써서 설마 여기까지는 안 내리고 여기는 누구나 보는 저점이기 때문에 약간 트릭을 쓸 거라고 봤는데 세력은 저점을 정확하게 지키고 반등시켰습니다.